품입니다. 이 품에서는 법화경을 독송한 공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만주 아금문경극수지 원의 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언 말하나 말하다 말하나 말하다 말하나 말하다. 다라니품이로다. 그때에 약왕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 어깨를 드러내어 진실을 보이고 부처님을 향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으로서 법화경을 받아 지니어 읽고 외워 통달하거나 경전을 쓴다면 얼마나 많은 복을 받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800만억 나유타 항하사의 부처님들에게 공양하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의 얻은 복덕이 얼마나 많다 하겠는가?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에서 네 구절로 된 한 게송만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뜻을 해설하며 설한 내용과 같이 수행하면 그 공덕이 더 많으리라. 약왕보살이 주문으로 수어 이때 약왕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법을 설하는 이에게 다라니 주문을 주어 수하겠습니다. 그 주문을 설하였습니다. 안니 만니 마네 마마네 지레 자리대 좌미 사리 다위 선대복대복다리 사리야위 사리 장리 사리 사리야 사이 악인이 선대사리 다라니 아로가 바사파자 빅사니 내비레 아변다라 내리데 아단다 파레스니 구그레 무그레 아라레 바라레 수가차 아삼마삼니 북가비리리지레 달마바리 차레 상가절구사네 바사바사 판다라 난다라 사야다 우르다 우르다 교사라 악사라 악사약사야 아바루 아마야 나다야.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62여 강하사 부처님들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일 이 법사를 침해하여 헐뜯는 이가 있으면 그는 곧 이 여러 부처님을 침해하여 헐뜯는 것입니다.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을 찬탄하셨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여라. 약왕이여, 그대가 이 법사를 어여삐 여기고 옹호하기 위하여 이 다라니를 설하니 여러 중생들에게 이익이 많으리라. 이때 용시보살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도 법화경을 읽고 외우고 받아 지니는 이를 옹호하기 위하여 다라니를 설하겠습니다. 만약 이 법사가 이 다라니를 얻으면 야차나 나차리나 부단다나 계자나 구반다나 아귀 등이 그의 결섬을 엿보려 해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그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하였습니다. 잘해봐 잘해 우기묵기 아래 아라바데 넬레데 넬레다바데 이디니 위디니 시디니 넬레 시니 넬레 시바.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항하사와 같은 부처님들께서 말씀하신 바임 모두 따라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만일이 법사를 침해하여 헐뜯는 이는 곧 이 여러 부처님을 침해하여 헐뜯음이 될 것입니다. 이때 세상을 보호하는 비사문 천왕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도 중생을 어여삐 여기며 이 법사를 옹호하기 위하여 다라니를 설하겠습니다. 그 주문을 설하였습니다. 아리나리 노나리 아나루나리 부나리. 세존이시여, 이 신주로서 법사를 옹호하고 저도 이 경전을 지니는 이를 옹호하여 배유순안에서 온갖 걱정이 없게 하겠습니다. 이때 시국천왕이 이 법회 가운데 있다가 백천만억 나유타 건달바 무리에게 공경을 받으며 둘러싸여 부처님 앞에 나아가 합장하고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도 다라니 신주로 법화경을 지니는 이를 옹호하겠습니다. 그 주문을 말하였습니다. 아가네 가네부리 건다리 존다리 마등기 장그리 부르사니 알디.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42여 부처님들 말씀하신 바이니 만일이 법사를 침노하여 헐뜯는 이는 그 여러 부처님 침노하여 헐뜯는 것이 됩니다. 이때 나찰 여자들이 있었으니 첫째는 남바요, 둘째는 비람바요, 셋째는 곡치요, 넷째는 화치요, 다섯째는 흑치요, 여섯째는 다발이요, 일곱째는 무염족이요, 여덟째는 지역낙이요, 아홉째는 고제요, 열째는 탈일체 중생정기였으며 이 나찰녀 10명이 귀자무와 그 아들과 권속들로 더불어 부처님이 계신 곳에 나가서 수리를 함께하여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법화경을 읽고 외우고 받아지니는 이를 옹호하 그의 걱정을 덜어주겠습니다. 만일 법사에 부족한 결점을 엿보는 이가 있으면 기회를 얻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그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하였습니다. 이대리 이대리 니대리 아대리 이대리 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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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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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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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해 도해 차라리 내 머리 위에 올라앉으시면서 법사를 괴롭히지 말아야 하나니 야차나 나차리나 아기나 부단나나 계자나 비타라나 단타나 우마르까나 아발마라나 야차계자나 사람계자나 열병기로서 하루 열병기 이틀 열병기 사흘 열병기 나흘 열병기 내지 일회 열병기나 항상 하는 열병기 사내 형상이나 여자 형상이나 동남의 형상이나 동녀의 형상들 꿈속에서 괴롭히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그 부처님 앞에서 게송으로 설하였으며 나의 주문을 순종하지 않고 법을 설하는 이를 괴롭히며 머리를 깨어 일곱 조각 내어 아리 나무가지와 같이 하리라. 부모 죽인 죄와도 같고 기름을 짠 죄와도 같고 저울과 말을 속인 죄와도 같고 조다리 화합승을 깨뜨린 죄와도 같이 여기리라. 이 법사를 침범한 자는 그와 같은 재앙을 받으리라. 모든 나찰녀들이 이 게송을 말하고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몸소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닦아 행하는 이를 옹호하여 항상 편안하고 모든 지태하는 걱정을 없게 하며 모든 독약을 소멸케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여러 나찰녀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여라. 그대들이 능히 법화경 이름만 받아 지니는 이를 옹호하여도 복이 헤아릴 수 없겠거늘 하물며 법화경을 부족하게 받아 지니며 경전에 공양하기를 구향 영나 가루양 바르는 양 사르는 양 번개인상과 풍류로서 하고 갖가지 등을 켜는 우유 등 기름 등 양유 등 송만납고 기름 전복화 기름 등 바사각구 기름 등 우발락구 기름 등 이런 백천가지로 공양하는 이를 옹호하는 것이겠는가. 구제여, 그대들과 권속들은 마땅히 이런 법사를 잘 옹호하라. 이 다라니품을 설할 때 68,000 사람이 무생법인을 얻었습니다. 원이차공덕후급어 일체 아등여중생 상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구 성불도.